자, 패키지 설치가 완료되면 다음과 같이 축하합니다. CentOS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부팅하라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예, 하단에 있는 네, 재부팅을 눌러서 재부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눅스를 이제 처, 어, 처음 설치하게 되면, 네, 여기 화면 뜨죠? 좀 멈, 멈춰 보겠습니다. 그냥 그만 두시, 그냥 두시면, 네, 자동으로 부팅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그 키보드, 커서키 같은 걸 이렇게 건드시게 되면 이 메뉴가 나타납니다. 저희는 어차피 이렇게 멀티 부팅 하게 되면 이 화면에서 여러 개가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그걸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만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여기 이제 그럽이라는, 네, 이제 부트 매니저가 이제 부팅을 주관한다는 뜻이고요. 이 메뉴에 관련된 것들은 혹시 나중에 그럽은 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기회가 되면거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엔터 누르시면 되고요. 아마 뭐 굳이 안 건드셨었으면 이미 넘어가셨을 수도 있습니다. 처음 설치하면 이제 그 퍼스트 부트라고요. 그, 그 처음 부트 관련된 설정을 한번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부팅 한번 보시고요. CentOS 육이라는 화면 나타나고요. 네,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이 퍼스트 부트 설정은 그, 어, 그래픽, 뭐 데스크탑, 그 X 윈도우 기반으로 설치되는 경우에만 나타나고요. 뭐 텍스트 모드를 설치했거나 아니면 뭐 데스크톱에 X 윈도우를 설치하지 않는 경우에는 네, 나타나지 않습니다. 퍼스트 부트. 자, 퍼스트 부트 설정이요. 네, 환영합니다 나타나죠? 네, 환영합니다 나타나면 네, 네, 앞으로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센스. 일단 CentOS는 지엔유 지피엘 라이센스, 뭐 라이센스에 대해서 뭐 아실 수도 있는데, 예, 얘 라이센스 조항에 동의합니다라고 하셔야지만 넘어갑니다. 기회 되면 역시 이 라이센스에 대해서도 뭐 따로 제가 한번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얘, 얘, 얘 라이센스 조항에 동의합니다라고 하시고 앞으로 누르시면 되고요. 자, 사용자 생성 나오죠. 여기 보면 이제 관리자 계정이 아닌 사용자 이름 생성하라고 되어 있죠. 예, 그 별도의 일반, 우리가 이제 그 리눅스에서는 일반 계정 사용자라고 하거든요. 예, 그 아이디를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제가 포세인이라는 아이디 쓰기 때문에 사용자 하나 만드세요. 음, 저는 POSEIN 이렇게 지정하겠습니다. 성명이 설명인데 뭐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됩니다. 일단 성명은 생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암호. 암호는 네, 그냥 임의적으로 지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하고요. 예, 암호 확인에 또 똑같이 이렇게 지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밑에 이제 Kerberos 엔아이에스 네트워크 인증이라고 있죠. 별도의 인증 서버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설정하시면 되고요. 이건 뭐 설치한 이후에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급 설정은 홈 디렉토리를 바꾼다든지 유아이디 값을 바꾼다든지 하는 이제 그런 설정입니다. 역시 이거는 설치한 이후에도 가능하고, 어느 정도 이제 이 두 개는 그 엔아이에스 같은 네트워크 인증 서버를 미리 구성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고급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그 리눅스에 대한 개념을 아셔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한번 해보시도록 하시고요. 네, 앞으로 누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날짜 및 뭐 시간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 보면 이제 그 화요일 오후라고 되어 있죠. 네, 화요일 오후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시간이 이제 맞추시는 게 좋겠죠. 지금 현재 시간이 뭐 열한 시거든요. 네, 열한 시. 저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이십삼 시죠. 네, 이렇게 이걸 몰리셔도 되고요. 지금 이십삼 시, 저 같은 경우 이십이 분 정도, 이십삼 분이나 맞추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네트워크 통해, 그러니까 이 네트워크 서버는 엔티피라는 서버가 있습니다. Network Time Protocol 서버에서 별도의 이제 회사 같은 큰 기업은 서버로 쓰는 경우에 회사 내에 이제 엔티피 서버라고 해서 시간을 맞춰주는 서버를 구, 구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그런 거 이제 체크해 주시면 되는 것 같고요. 일단 뭐 시간 한번 이제 현재 시간 맞추셔서 이제 작업하시면 되고, 이제 앞으로 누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kdump라는 게 있습니다. 이 kdump 같은 경우에는 뭐 하는 거냐면 여기 설명 나오죠. 커널 충돌 덤핑 기술이라고 되어 있죠. 메모리 일부를 이제 할당을 해서 충돌을 발생했을 때 그 커널의 상태를 이제 캡처를 합니다. 그래서 뭐 지디비라는 어떤 이런 툴들 가지고 커널에 충돌 났을 때 상태 이제 메모리 같은 걸 이제 확인하는 그런 형태인데, 어느 정도 뭐 서버를 예, 예, 능숙하시거나 하시면 설정하시는 게 좋은데, 초보인 경우에는 불필요하게 메모리만 차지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 하지 않겠습니다. kdump 활성화를 끄고, 예, 나중에 서버를 운영하신다고 하시고 뭐 운영하신 방법을 아신다라고 하게 되면 뭐 설정해 주셔도 좋은데 저희는 생략을 하고 예, 없애겠습니다. 체크, kdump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활성화시겠습니까를 체크 버튼을 빼고 예, 완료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퍼스트 부트 갖추면 이제 다시 변경이 되어 있죠. 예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재부팅 한 다음 메시지 나타나죠. 확인 눌러서 한번 재부팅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만히 카운팅이 되고 이제 가만히 두시면 이제 재부팅이 또 부팅이 일어나죠. 혹시 또 CentOS 육 화면 나타나고요.
네, 진행 상황이 잘 보시면 네, 이 원 안에 원 보이시죠? 이거 그거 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진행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노트북이 생각보다 이게 성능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조금 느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제 그, 이거 이제 X 윈도우라고 부르거든요. X 윈도우 환경이 나타나고요. 뭐 계정들을 만들었으면 이렇게 계정이 이렇게 만든 아이디, 제가 아까 포세인이라는 계정 만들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타나고요. 근데 저희는 관리자로 할 작업이 많기 때문에 예, 루트로 로그인하셔야 돼요. 관리자가 루트라고 말씀드렸죠. 기타를 선, 이런 경우에 루트는 안 나타나기 때문에 예, 기타를 선택을 하시고요. 사용자 이름에 이제 root, 루트라고 입력하시고 예, 로그인 누르시면 예, 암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자, 암호는 네, CentOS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메시지 한번 나타납니다. 예, 슈퍼, 어, root super user 실행되어 있죠. 루트는 절대 권한자라고 부릅니다. 루트가 잘못 건드리면 뭐 날아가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사실은 예, 그 루트로 로그인하는 걸 권장하지 않습니다. 특히 뭐 우분투나 데비안 계열들은 직접적으로 루트로 로그인하는 걸 자체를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로그인한다면 sudo라는 명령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레드햇은 루트로 일단 로그인, 로그인하는 작업 자체를 막아놓지는 않습니다. 보통 서버로 쓰기 때문에 루트로 하는 작업들이 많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트 로그인이 되는데 이제 메시지를 확인하시고요. 저는 뭐 계속 루트로 쓸 거니까 이 메시지를 다시 보지 않습니다를 선택하겠습니다. 예, 닫기를 누르시게 되면 이제 그 CentOS 육이 설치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작업들은 네, 이제 그 요 X 윈도우 기반으로 일단 실습을 할 건데요. 이 프로그램 위에 누르시면 프로그램 버튼이 윈도우라면 시작 버튼이라고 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다양한 이제 애플리케이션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파이어폭스, 네, 인터넷 하나 볼까요? 만약 인터넷 네트워크 설정 안 했으면 여기 끊어져 있을 겁니다. 여기. 지금 저희가 연결되어 있으면 여기 이렇게 모니터 두 개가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루트 로그인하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 일단 네트워크 설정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 CentOS, 지금 파이어폭스가 기본적으로 웹브라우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CentOS 페이지가 잘 나왔다, 나타난다라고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네트워크도 설정 이상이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닫겠습니다. 나중에 웹브라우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실습은 이제 터미널에서 합니다. 이렇게 프로그램 가서 찾으셔도 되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도구들이 저기 터미널 이렇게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가장 쉬운 방법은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요, Open in Terminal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 이제 끝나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프로그램에 보시면 이제, 아, 시스템 끄기나 로그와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네, CentOS 육 설치를 마치겠습니다. 뭐 CentOS 육 설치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CentOS 육 이렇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영상은 이제 기본적인 터미널에서 한다든지 뭐 몇 가지 설정들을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CentOS 육 버전 네, 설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